에이, 줄이 끊어졌구나. 아. 야, 이수근!
예.
연내려와서 저 바늘 좀 묶고 이 목줄 좀 해라. 형 화장실 좀 갔다 올 테니까.
그럴까요?
연내려와서 저 바늘 좀 묶고 이 목줄 좀 해라.
형님, 형님, 형님 어떻게 바늘 묶어드려요?
응? 아?
에?
안 됐어.
바늘 묶어드릴게요.
아, 안 됐어.
왜요?
내가 해도 돼. 아니, 고기도 안 나오고 이건 하고 있지 뭐. 시간도 안 가는데. 어지러워.
형 어지러워요?
아, 됐어.
약 드려요?
아, 됐어. 아, 그 옆에 있어.
에?
다가오지 말라고 지금.
아니 형 바늘,
아, 짜증나.
아니 형 바늘,
아, 됐어. 바늘을 왜 네가 묶어? 내가 묶어야지.
형 눈도 안 보이잖아요 지금 바늘 묶는 게.
아, 다 이제 잘해.
에?
잘해.
형 바늘 묶을 줄 알아요?
아, 참나. 이제 묶잖아, 바늘.
하다가 안 되면 제가 해드릴게요.
아, 해보고 안 네가 해.
해보고?
잠깐.
한번 볼게요. 한번 어떻게 하는지.
야, 갑자기 나타나서 바늘을 묶어준다고 그러냐. 지금 안 그래도 낚시 간다 열받아 죽겠구만. 이 바늘이, 야, 들고 있어봐.
들고 있으라고요?
들고 있어봐.
알았어요.
좀 묶어봐라.
거봐. <laughs> 아니 왜냐면
어.
형이 지금 낚시하기도 바쁜데 이거 뭐 바늘까지 묶으면서 막 형 뭐 그렇게까지 할 필요 없잖아요.
아우, 아우, 줄을 매주니까 고맙긴 하네. 줄을 매주니까 고맙긴 하네.
야,
에이.
형도 또 이런 것도 고마워하는 사람이었어. 감동이네요.
아.
자, 형님 여기 있습니다.
어이, 고마워. Thank you.
자, 축하드립니다.
왜?
주상욱 씨 미션 성공!
아, 고마워요? 고마워요? 아, 선물 좀 몇 개 남았어.
아, 이게 보통 미션이 아니었는데. 왜냐면 이거 바늘 끼는 게 되게 귀찮거든. 이게 바늘 돌리는 게.
바늘
자, 남은 미션 하나입니다. 미션 하나 남았습니다.
자, 남은 미션 하나입니다.
아, 승훈아. 아, 승훈아. 내 왼쪽 요 눈 밑에 뭐 없어? 뭐 없어? 한 꼬집어 봐봐, 거기.
여기요?
아, 안 꼬집어 봐봐.
아무것도 없어요, 여기.
꼬집어 봐봐, 좀.
여기래요?
이렇게, 이렇게.
괜찮아요. 예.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여기래요?
이렇게, 이렇게.
괜찮아요. 예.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아무것도 없는데 왜 꼬집어요? <laughs> 이따 꼬집어 드릴게요. 이따 꼬집어 드릴게요. 아니, 경규 선배 갑자기 진철 형님 오시더니 왼쪽 좀 꼬집어 달래요.
뭐라고?
왼쪽을 꼬집어 달래요.
왼쪽을?
아, 이거 모기 물은 것 같잖아.
미션이 뭐야? 에이, 그 이상하게 써가지고 그런 거 하라고 그러지 마. 뭐 할 만한 걸 해야지. 야, 상호야, 이거 좀 봐봐.
예.
미온도가 비었냐? 미온도가 비었냐? 거기 좀 입으로 훅 불어줘봐. 아우, 쓰라려가지고 좀. 아, 진짜 여기만 요 빨갛게 된 데 있지.
아, 아니 괜찮은데?
요, 코 밑에. 거기 입으로 훅 불어.
아,
나 반 성공했다.
쌤 성공!
반 성공했어.
아니 딱 이제 뭐 좀 아는데 이제 뭔지 알았으니까 좀 뭐 어떻게 고기라도 한 마리 나오면은 그때 한번.
피차 눈치챘지 뭐.
교수님 알았어요?
뭐라고?
미션 알았어요?
아니.
강제로.
8, 7,
강제로 혼자 하시는 거예요? 혼자?
형님 빼세요, 빼세요, 빼세요.
6, 5, 4.
이게 뭔데 이게? 아, 뭔지 알고는 해야지 여기.
축하드립니다. 이경규 씨 미션 성공.
이게 이름이 뭔데?
네?
이게 이름이 뭔데?
그 이름이 뭐냐고 미션이요.
야, 깍지 끼고 10초 견디기야. 그게 강제다 뭐 그런 거 없어. 그냥 끼기야.